제9단원 성경은 천국 건설을 위한 하나님의 원대한 경륜 계획. 한 국가 형성에는 첫째 영토가 있어야 하고, 둘째 통치 주권, 곧 왕과 국법, 그리고 셋째는 국민. 이 3대 요소가 꼭 필요한데 영생 복락의 천국을 건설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 성품을 닮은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자로 순종 잘하는 친천국 백성이 꼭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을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며 살기 위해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자로 창조하여 에덴 낙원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고 축복하시면서 순종을 시험하는 하나님의 공의, 곧 선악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옛뱀, 곧 저주받기 전에는 아름다운 천사 모습이었던 마귀의 꼬임과 교만한 마음의 그 최초 행위 언약을 파기하고 불순종의 죄를 범함으로 천국 백성 선발에 불합격한 첫사람 아담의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마지막 아담격인 예수님을 대비시키며 지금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구원받는 선택의 기회로 금생이 허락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원대한 경륜, 곧 창세전 태초에 예정하신 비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6절 말씀. 그래서 인류 역사 이래 아담과 같이 불순종하며 죄악에 빠지는 사람들도 생기고 또 유혹하는 마귀와 가짜 종교인들과 거짓 선지자들도 일정 기간 허락되고 있는 가운데 말씀의 순종자라는 충만한 수의 천국 백성으로 영생 복락의 천국을 건설하기 위한 은혜의 경륜, 곧 수천 년의 성경 역사도 지금 소요되고 있답니다.
그러므로 세계 역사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 곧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용납되고 있음을 알고 평소 하나님이 계심과 선하심을 의식하며 내세 천국을 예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것을 성경 에베소서 3장 9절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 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귀의 미혹의 역사, 곧 미혹의 일들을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곧 교만하고 강팍하며 완고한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대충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천국 건설을 위한 원대한 구속사를 펼치고 계신 것이랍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게 너희를 애굽 땅 죄악 세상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이니라. 아멘. 민수기 15장 4절 말씀. 또 이사야 14장 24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들을 반드시 이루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님을 통한 인간 구원, 곧 구속사를 통해 죄 없이 정결하고 순종 잘하는 친천국 백성들을 모아서 성경 맨 끝장 계시록 21, 22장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 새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한 새 하늘과 새 땅, 곧 영생 복락의 천국을 완성하는데 그 목적이 있답니다. 하나님의 원대한 소원이셨던 하나님의 경륜, 곧 에덴 낙원을 회복시키고 영원한 천국을 완성, 통합 통일하신다는 복음입니다. 아픔이나 고통이 전혀 없는 영생 복락의 영원한 천국을 이루어주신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신앙 간증 다섯 번째. 중국 조선족 젊은이들을 모아 연변 해양대학을 개설하고 나 전종빈 교수와 한국 선원들은 일본 선원들을 이겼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열심히 하면 동승한 한국 선원들을 이길 수 있다고 독려하며 교육의 박차를 가했습니다. 1970년대 초 이 30만 톤급 대형 자동화 원유 수송선 VLCC 신조선이 많이 쏟아져 나올 때 일본 선원들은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동맹 파업, 데모를 감행하고 있었기에 일본 선박회사들은 그 해결책으로 한국 선원들 승선 고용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실무진에서는 한국 선원들의 기술 수준으로는 이런 대형 자동화선 운항이 절대 불가하다고 반대하였음에도 시험적으로 한 척을 한국 선원에게 맡겨보자고 재팬라인 선박회사의 중역진에서 결정을 하고 제가 소속해 있던 코리아라인 선박회사의 요청이 들어와 그 첫 20만 톤급 대형 유조선 신조 인수 기관장으로 제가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요코하마 조선소에 도착해서 27만 5천 톤급 터빈 탱커 페어필드 제이슨 신조선에 승선해서 3개월 동안 선박 건조 의장에 동참한 후 공식 시운전을 마치고 출항하여 2개월을 무사히 항행하고 있을 때 일본 조선소 기술진들이 일주일 동안 동승해서 한국 선원들의 운항 실태를 관찰 점검한 후 일본 자팬라인 본사에 가서 보고한 결과는 그 당시 일본 선원들과 불란서 사관들이 운항하고 있는 동형 선박들보다 한국 선원들이 더 많이 알고 더 잘 운행하고 있다는 일본 조선소 기술진들의 평가였었습니다. 이 평가를 들은 재팬라인 선사는 즉시 2차, 3차 신조선 인도 계획을 결정하였고 그 후 나는 알기 쉽게 간결하게 편집한 대형 자동화선 VLCC 연수 교재를 만들고 연속해서 5척의 VLCC 신조선을 인수해서 후속 기관장들에게 넘겼습니다.
그러자 소문을 접한 일본의 유수한 5대 선박 회사들도 한국 선원들의 대형 자동화선 운항 능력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한국 선원들을 앞다투어 선호함으로 양질의 고임금 국제선박 직장이 많이 생기게 되었고, 그리고 그 당시 새롭게 시작한 울산 현대조선소 신조선 건조 인수에도 동참해서 신조선 기술 전수에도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연변해양대학에 들어와 제일 먼저 조선족 선원들을 위한 승선 전 교육교재부터 만들고, 이런 승선 경험들을 연변 해양 대학생들에게 말하며 우리 한국 선원들과 교수님은 일본 선원들을 이겼다. 그러니 너희들도 열심히 해서 동승할 한국 선원들을 이길 수 있다고 격려하며, 바다를 한 번도 보지 못한 오지의 조선족들에게 선박 기술들을 가르쳐 그 실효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승선 전 상담을 통한 학부모들을 선교의 기회로 활용, 승선하러 출국하는 조선족 선원들과 그 가족들, 출국 상담까지 담당해서 같이 승선할 한국 선원들을 이기는 구체적인 방법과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위험한 바다에 보내는 부모님을 안심시키고 가까운 지역교회에 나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면 지금도 지구를 돌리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태평양이든 인도양 가운데 항행 중인 자식들을 위험에서 보호하시고 여러분들도 평안케 하여 주신다고 권고하고는 전도 책자까지 한 권씩 나눠주므로 전도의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중국 공산당 부모님들도 꽤 있었지만 자녀들을 위한 실제적인 충고였기에 거부하거나 고발하는 사람은 보지 못했습니다. 상담 내용 중 승선해서는 호기심에서 값비싼 가전제품을 이것저것 많이 사면 돈의 낭비가 심하니 그 당시 카세트 하나만 사서 침실에 놓고 내가 녹음해서 출국 선원들에게 한 개씩 선물하는 찬송 테이프를 은은하게 자주 들으면 너희들도 위로가 되지만 또한 옆방에 있는 동승하는 한국 선원들이 듣고는 자기들도 아직 갖고 있지 못한 그 귀한 천국 신앙을 가진 것에 놀라며 너희들을 절대 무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적중해서 한국 선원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한국 선원들에게 도전이 되고 피차간에 많은 유익이 되었다는 고백들이었습니다.
이런 출국 전 상담의 기회를 통해 효과적인 선교도 이룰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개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들을 위험한 바다에 보내고는 걱정만 하고 있을 부모님들께는 가까운 지역교회에 나가 기도하라고 하면 선뜻 대답할 공산당원은 없지만 이 교수님도 승선한 여러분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 매일 새벽마다 교회에 나가 기도하고 있는데 부모가 되어 걱정만 하고 있는 것이 도리에 맞는가 하며 전도책자를 한 권씩 건네주었을 때 그 공산당 부모님들도 거부하지 않고 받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기회와 담대함이었지요. 그렇게 키운 제자들이 그 후 돈도 많이 벌고 실력을 가진 기술자들이 되어 이제는 육상에 올라와 중국의 선박수리 조선소를 비롯해 유수한 공장이나 자동차 기업체 중견 간부들이 되어 중국 전역에 퍼져 방대한 중국을 선교하는 귀한 제자들, 선교 동역자들이 되었고, 또 지금은 2년마다 동문회로 모이고 있기에 그 제자들을 통한 중국 선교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실례로 한 제자는 한국 인천항의 포트 캡틴으로 와서 한국에 매월 50, 70척이 입출항하는 중국인 선박들을 돌보며 나름대로 중국 선원들에게 전도 소책자를 나눠주고, 그 중국 선원들은 그것들을 중국에 가지고 들어가 중국 각지에 전하고, 또 그 전도 책자들이 중국 각지에서 3,000권, 5,000권씩 다시 복제되어 활용되고 있답니다. 이렇게 많은 제자들이 중국과 북한과 한국까지 퍼지고, 또 전도 소책자도 중국 최북단 내몽고 지역으로부터 최남단 고명시 주변 해발 2000m가 넘는 산속에 사는 소수민족 곧 마오족들에게 이르기까지 수천 권씩 현지 복제하여 활용함으로 수천 명의 선교사나 전도자들이 있어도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산속 오지 각촌 각 가정까지 전해져 복음이 중국 전역에 유효하게 전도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하심에 놀라며 감사할 따름입니다. 다음 10단원에서는 마귀의 정체와 그 활동과 능력을 밝히고 그 해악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